그날도 지하철역은 바삐 움직이고 있었다. 도시의 시간은 멈추지 않고 하루하루의 삶은 아무 일 없던 듯이 흘러갔다. 그러나 그 수많은 사람들 속 조용히 멈춰 선 두 사람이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모른다. 하지만 같은 고통을 지닌 사람들이었다. 부정. 그녀는 마흔이 되었다. 어릴 적엔 무엇이든 될 줄 알았다. 어른이 되면 괜찮아질 줄 알았다. 하지만 그 나이에 도달한 지금, 그녀는 아무것도 되지 못한 자신과 마주하고 있었다. 문학을 전공했지만 작가가 되지 못했고, 대필을 하는 유령 작가로 일하며 병든 아버지를 간호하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남편은 바쁘고 가슴속 어디선가부터 찢어지는 듯한 외로움은 그녀를 점점 안으로 가라앉게 만들었다. 그녀는 어느 날 말한다. 나는 그냥 길을 잃은 것 같아요. 길을 잃은 여자의 눈빛은 깊은 동굴 같았다. 누가 그 안을 들여다보더라도 자기 자신을 마주하기 두려울 만큼 어두운 그런 부정의 앞에 또 다른 외로운 존재가 나타난다. 강재. 그는 젊고 잘생겼고 능청스럽고 겉으로 보기엔 거침없는 남자다. 그러나 실상은 누구보다 외로운 사람이다. 의뢰를 받아 사람의 감정을 흉내내주는 대행 일을 한다. 죽은 이의 친구가 되어주기도 하고, 거짓 연인이 되기도 하고, 가짜 가족으로 장례식에 참석하기도 한다. 그는 늘 말한다. 내가 대신 울어드릴게요. 그 말엔 한 사람도 진심으로 울어준 적 없는 삶이 담겨 있다. 강재는 부정을 처음 본 날, 그녀의 눈빛에서 자신을 봤다. 가라앉은 채로 숨 쉬고 있는 사람. 사라지고 싶은 마음과 살고 싶은 마음이 충돌하는 사람. 그들은 그렇게 서로의 인생 안에 스며든다. 누구에게도 쉽게 말할 수 없던 고백을 조금씩 내보이며 부정은 말한다. 나는 그냥 실패한 것 같아요. 강재는 말한다. 괜찮아요. 다 실패했어요. 우린 그냥 조금 빨리 알게 된 거죠. 이들의 관계는 연인이 아니고 가족도 아니며 사회적 규범 안에서 정의할 수 있는 이름도 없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서로의 실패를 비추는 거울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다. 부정의 집엔 아버지가 누워있다. 삶의 마지막을 향해 가는 한 노인은 딸에게 조용히 말한다. 살다 보면 이유는 나중에 알아져. 그 말은 그녀를 울게 했다. 자신의 삶이 실패라고 믿었던 그녀에게 아버지는 아무것도 되지 않아도 된다고, 그대로 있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유일한 존재였다. 강재는 그런 부정을 바라보며 조금씩 자신도 변화하고 있음을 느낀다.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그녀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 무표정 속의 흔들림이 자신의 가슴을 무겁게 때렸다. 그는 스스로 되낸다. 나 사람 좋아하면 안 되는데. 한편 부정의 남편은 그녀의 변화에 혼란스러워한다. 바쁘다는 이유로 소홀했던 시간들, 이해하지 못한 감정들, 말로 꺼내지 못한 고통들이 점차 그녀와의 사이를 벌려놓는다. 강재는 알 수 없는 죄책감에 휩싸인다. 부정을 도와주고 싶으면서도 그녀의 삶에 더 이상 발을 들여놔선 안 된다는 불안함이 커져간다. 그러나 부정은 어느 날 그에게 말한다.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당신하고 있을 때 조금 나아요. 그 순간 강재는 처음으로 누군가의 마음에 진짜로 있고 싶은 마음을 느낀다. 그러나 삶은 언제나 뜻대로 되지 않는다. 부정은 아버지의 임종을 앞두고 무너지고 강재는 자신이 살아온 인생의 무게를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것 같아 사라지려 한다. 하지만 그 순간 부정은 그를 붙잡는다. 같이 있어줘요. 우리 둘 다 망가졌으니까. 그 말은 사랑의 고백이 아니라 존재의 확인이었다. 살아있다는, 서로가 서로를 놓지 않았다는 증거였다.
그들은 완전하지 않다. 서로를 구원하지도 못한다. 그러나 함께 있기에 조금은 덜 아프고, 덜 외롭고, 덜 무서운 사람들이 된다. 이 드라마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상처, 사라지고 싶다는 마음, 사랑받고 싶지만 사랑할 수 없는 자기 자신, 그 모든 실패와 부끄러움을 아는 채 조용히 손 내미는 두 사람의 이야기. 인간 실격은 그렇게 괜찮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들의 조용한 연대와 고백의 서사다. 1. 나는 아무것도 되지 못했다. 는 고백. 드라마 인간 실격은 삶에서 가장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두 인물의 침묵을 따라간다. 주인공 부정은 40살. 그녀는 한때 작가를 꿈꿨지만 결국 대필 작가로 살아가고 있다. 자신의 이름으로 쓴 글은 없고 누군가의 목소리를 대신 써주는 일만 반복된다. 이 상황은 단지 직업적 실패를 넘어 그녀가 느끼는 존재의 무의미함을 상징한다. 그녀는 하루하루를 살아내지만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저 버티고 있다. 나는 아무것도 되지 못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자괴감이 아니다. 삶이, 관계가, 사랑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사람의 마지막 목소리다. 그녀의 무표정한 얼굴은 자기 인생을 향한 조용한 슬픔과 분노의 결정체다. 2. 대행자, 강재의 허무. 반면 강재는 겉으로 보기엔 자유롭고 여유 있는 청년이다. 하지만 그가 하는 일은 타인의 감정을 흉내내주는 삶의 대행자다. 죽은 이의 친구, 버려진 가족의 대역, 사랑받지 못한 연인의 연기자. 그는 자신의 진짜 감정 없이 그저 필요한 역할을 소화하며 살아간다. 그의 말은 늘 가볍다. 농담처럼, 장난처럼, 심지어 자신의 고통조차도 유희처럼 말한다. 그러나 그 내면은 텅 빈 방처럼 서늘하고 외롭다.
그는 인생을 진심으로 대하지 않는다. 왜냐면 진심을 드러내는 순간 상처받는다는 걸 이미 너무 일찍 알아버렸기 때문이다. 3. 이들이 만난 이유. 인간 실격은 부정과 강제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다. 이 드라마의 중심에는 별표 별표 존재의 인정 별표 별표이 있다. 둘 다 사랑받지 못했다는 결핍, 이루지 못한 꿈의 허무.